안녕하십니까. 온터풍수지리입니다. 오늘은 정읍시 신태인읍 청천리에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묘소는 동래정씨 가문의 묘소입니다. 동래정공과 청주한씨 부부의 쌍분입니다. 잔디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주변은 전부 논밭입니다. 묘소 뒤쪽입니다. 앞에 산이 있는데요. 아주 낮은 산입니다. 낮더라도 역시 저기가 안산이 되겠습니다. 낮은 구릉지지만은 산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는 우선수입니다. 물이 이 정도에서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개간을 많이 해놔서 지형이 많이 바뀐 것 같은데 어쨌든 물이 이 정도에서 시작이 돼서 향 앞을 지나서 좌측으로 이 방향으로 흘러나갑니다. 묘소 앞에서 보면은 저기 쪽에서 이 정도에서 물이 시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쪽이 경유방입니다. 금국의 왕방인 경유방에서 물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흘러 향 앞을 지나고 돌아서 이 앞에 저수지가 있는데 저수지에서 물이 일단 모여졌다가 넘치게 되면은 이쪽 방향으로 해서 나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쪽이 계축방입니다. 계축방입니다.
나경을 보시겠습니다. 지금 나경을 보면은 팔 층으로 술좌 진향입니다. 술좌 진향으로 상석을 놓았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경유방에서 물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파구는 이 계축방입니다. 그럼 물이 굉장히 길게 돌아갑니다. 그러면은 향은 이 손사방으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건좌 손향이 됩니다. 그래서 금국의 왕방에서 물이 시작되어서 생방을 거쳐 묘방으로 물이 나가는 상황입니다. 여기는 정생향자리입니다. 정생향자리가 극히 드뭅니다. 이렇게 제대로 득수와 파고를 갖춘 정생향자리는 저도 몇 번 보지 못했는데요. 여기가 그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경유방이 됩니다. 금국의 왕방에서 물이 시작되어서 돌아서 한 이 정도가 되는데요. 건좌 손향이면은 여기가 손사방인데 손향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그러면 금국의 생향으로 방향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계축방입니다. 계축방 이 정도인데 큰 오차는 없습니다. 이 계축방이라고 보면은 크기 때문에 그래서 금국의 묘방인 계축방으로 물이 나갑니다. 여기는 혈판도 상당히 큽니다. 최근에 제가 산 위주로 다녔기 때문에 아주 작은 혈판의 묘들만 보여드렸는데 이 묘 같은 경우에는 역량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앞으로도 는 없습니다. 그만큼 역량이 크면은 주변에는 혈이 없는데 후손들도 그 아래에다 쓸 수는 있겠지만은 별로 큰 득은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묘소가 역량이 큽니다. 제가 항상 주열에 정확하게 조성했다고 하는데 이 묘소가 바로 주열입니다. 그리고 옆에 이 묘소도 역시 정확하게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묘소의 영향도 영향이지만은 여기는 물이 길게 돌아나가는 정생향 자리입니다. 정왕향 자리나 정생향 자리는 많지가 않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한 백칠십여 개 동영상을 올렸지만은 정생향 자리는 아마 다섯 손가락 안에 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도 정생향 자리입니다. 다만 향이 약간 맞지 않습니다. 향까지 맞으면 좋은데 내광은 어떻게 조성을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여기는 건좌손향의 정생향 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정생향터를 보았습니다. 여기는 정읍시 신태인읍 청천리에 있는 동래정씨 가문의 묘소입니다. 감사합니다.